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밀림입니다. 벌써 오월이네요. 어버이날이 얼마 남지 않았죠. 오늘은 어버이날 선물로 카네이션 쉐이커 키링을 만들어서 저희 엄마께 선물하려고 해요. 제가 레진아트를 시작했을 때 연습 삼아 만들었던 하트 통통 키링을 엄마께서 폰케이스에 달고 다니시더라고요. 이제 레진아트를 시작한 지 두 달은 돼가니까 좀 더 제대로 된 걸 만들어서 드려야겠다 싶어서 어버이날이 다가오기도 하니 직접 만든 특별한 선물을 해볼까 합니다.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. 오늘 온도가 좀 낮아서 한 네다섯 시간 정도 경화시켜 볼게요. 다섯 시간이 지나서 경화가 완료됐어요. 좀 춥다 싶었더니 다섯 시간 정도가 걸렸네요. 그럼 탈형 한번 해볼게요. 오, 엄청 예쁘네요. 이런 입자가 고운 글리터를 쓸 때는 경화 시간이 짧은 resin을 쓰는 게 글리터가 골고루 보여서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그럼 뒷면 사포질 해줄게요. 앞뒷면을 막을 오에이치피 필름 두 장을 잘라줄게요. 이제 안을 채워 넣을게요. 이번에는 뒷면도 같이 꾸며볼게요. 뒷면 도밍할게요. 열 시간 정도 경화시킬게요. 뒷면 도밍 경화가 잘 끝나서 이제 앞면 꾸며줄게요. 앞면 도밍할게요.
이제 열 시간 경화시켜 주겠습니다. 이제 앞뒷면 도밍이 다 끝났으니 키링 달고 마무리할게요. 이렇게 카네이션 쉐이커 키링이 완성됐어요. 이번에는 앞면이랑 뒷면 모두 꾸며봤는데요. 이렇게 어버이날에 직접 만든 특별한 선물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게 완성이 됐는데 엄마 반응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작품 가지고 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